안녕. 아, 안녕. 오랜만이에요, 여러분들. 잘 지내고 계십니까? 안녕. 잘 지내고 계십니까, 여러분들? 잘 안 자고 뭐해요? 잘 시간인데? 나도 안 자고 있으니까 뭐. 잘 지내고 있었어요? 저는 오늘도 그렇고 어떻게 지내고 있냐면, 요즘 인스타 사진도 너무 안 올려가지고 요즘에 할 게 너무 많아져가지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레슨도 받고 연습도 하고 그러느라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. 나는 미국 시간이냐고요? <laughs> 그쵸? 저는 밤에 오히려 아니죠. 요즘에는 아침에도 일찍 일어나서 연습하고 그러느라 늦게 자고 일찍 일어나는 것 같아. 잘 지내고 있어요, 여러분? 수능이 벌써 88일밖에 안 남았어? 벌써 그럼 이번 연도가 끝나가고 있다는 얘긴데? 시간이 빠르다 빨라. 공부하고 있구나. 아유, 고생하네. 건강이 안 좋아, 그거 늦게 자고 일찍 일어나는 거. 근데 일찍 자려고 해도 잠이 안 와요.
이 옷을 좋아하는구나. 제가 웃긴 게 이 옷을 되게 오랜만에 입었거든요. 근데 항상 오랜만에 입은 옷을 여러분들이랑 이제 뭐 보여줄 때나 그럴 때 좋아하긴 해요. 좋아하긴 하는데 늦었으니 자러 가야지. 아직 저한테는 이른 시간인데. I'm sorry, don't leave me. I want you here with me. 아, 저 오늘 창현이 형 팬미팅 했는데, 시간이 났으면 가고 싶었는데 제가 딱 그 시간에 지금 뮤지컬 연습을 하러 가가지고 못 갔어요, 아쉽게. 그래서 카톡을 했었는데 이제 또 대만도 가고 그리고 타이페이도 가고 타이페이 가고 그리고 일본도 가고 만날 기회가 또 많으니까 연습도 잘하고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. 오야스미 일본어 주세요. 들었어요. 제가 쉬는 시간이 있었으면 하고 싶었는데 이게 쉬는 시간이라고 할 게 약간 애매해가지고. 동그라미? 재배원 팬콘 후기요? 일단 더 잘생겨졌고요, 모두 다. 그리고 재밌었어요. 재밌었고 멋있었어요. 약간 몽글몽글했어요, 마음이. 몽글몽글해지는 느낌? 이제 자야죠, 저도.
Air hug 해달라고요? 12년생이랑 친구 가능이냐고요? 12년생이면요, 저랑 한 바퀴를 돌고도 그래도 남는데요? 뭐 친구 하면 좋죠? 제가 언제 그 나이에 아이와 친구를 할 수 있겠습니까? 언제쯤 잘 예정이냐고요? 걸리지 않을까요, 좀? 09년생이라고요? <gasps> 엄청 어리다. 예, 3초는 좀 그러니까 오빠라고 하세요. 애교야? 애교 안 한 지 너무 오래돼서 하는 법을 까먹었어. 진짜 안 한 지 오래됐어요. 왜 빨갛지? 요즘 듣는 노래. 요즘 듣는 노래는 이제 뮤지컬 할 노래들이랑 그리고 팬콘 할 노래들 듣고 있죠. 96년생. 누나네? 누나 안녕? 07은 가능이시다. 그치. 나 07년생인데 오빠 너무 귀엽지. 07년생한테 귀엽다고 언제 들어보겠습니까, 제가. 고마워요. 주근깨가 잘 보이죠, 오늘? 그러게, 주근깨가 왜 잘 보이지? 98이요? 동갑이네. 저 피부 진짜 신기하죠? 이렇게 살짝만 대도 이렇게 빨개져요. 일찍 자야 여드름 난다고요? 일찍 자면 여드름이 왜 나죠? 저 생각보다 주근깨가 좀 많아요. 어릴 때는 되게 약간 주근깨를 지우고 싶어가지고 지식인에다가 물어보고 그랬는데. 저랑 When I see you, I remember man in love. 그쵸, 남자가 사랑할 때 그때 조금 괜찮게 나왔어요, 제가 봐도. 자야죠 이제 여러분들. Don't go tonight, stay here one more time. Remind me what it's like. 요즘 흰 옷도 입냐고요? 근데 저 요즘에 너무 검정색으로 안 다녀요. 조금 여러 개의 옷을 많이 입는 것 같아요. 안 찢어진 바지는 안 입습니다. 아니, 그거는 아직 도전 안 해봤어요. 안 찢어진 바지는 안 입어요. 나중에 입지 않을까요? 언젠간? 컨디션이 좋아 보이냐고요? 아, 제가 모르겠어요. 요즘에 일찍 일어나서 그런가? 약간 상쾌한가? 그게 아니라 제가 밤이 돼야지 컨디션이 좋아져요. 뭔가. 학교 체육대회 노래 추천 좀 해주라. 체육대회요? 체육대회에서 춤을 춰요? 아, 여름방학 생활 찍었을 때 기억나. 네, 기억나죠. 그때 얼마나 더웠는데요. 새벽형 인간이지, 저녁형 인간이 아니라. 생각보다 더 늦게 자요. 15살? 엄청 어리다.
입술 관리 비결 있어요? 입술에 침을 많이 바릅니다. 뮤지컬 준비 잘 돼가고 있어요. 일단 열심히 하고 있는데 잘해야죠. 걱정이 많습니다. 14살인데 반말? 다 해요. 다 하세요. 반말하고 친구하고 다 하죠. 그래. 다 합시다 우리. 평균 수면 시간 그래도 한 5시간 자는 것 같은데? 6시간? 78살인데 친구 가능? 어우, 괜찮아요. 합시다. 다 해요. 좋아요. 반말해, 반말. 그래, 우리 다 친구하자, 얘들아. 친구하자. 민규 좋아하냐고요? 아, 민규 좋은 동생이죠. 오늘의 소확행? 오늘의 소확행. 소소하고 행복한 건지 모르겠지만 옷에 커피를 흘렸습니다. 마음이 아팠어요. 이 옷 안에 원래 흰색 나시를 입고 이 위에다 이걸 입었었는데 거기다가 커피를 흘렸습니다. 마음이 아파요. 정말 마음이 아팠어요. 마음이 아픈데 안 아픈 척하고 엘리베이터에서 내렸어요. 아까 연습 끝나고. 종우랑은 거의 매일 연락하죠. Monday, Tuesday, Wednesday, Thursday, Friday, Saturday. 저 반팔 많이 입어요. 반팔을 입는데 그때마다 스토리도 올리는데, 인스타 스토리.
이제 자야죠, 여러분. 저는 조금 더 외우러 가볼게요. 드라마요? 드라마도 해야죠. 열심히 해야죠. 코 한 번만 눌러보고 싶다고요? 제가 대신 눌러줄게요. 당연히 쌩얼이죠, 여러분. 피부가 좀 좋아졌어요. 주근깨 보여요? 진짜 많이 보이네. 가까이 오면 안 되겠다. 이동영 안 자고 뭐해? 이동영 원래 늦게 잔다. 이동영 원래 늦게 자요. 오늘 뭐 먹었어요? 오늘 너무 간단하게 조금 조금씩 먹어가지고 기억이 안 나요. 고양이 포즈 해주세요. 야옹야옹. 김이라고요? 김이 아니고 주근깨예요. 김이라뇨. 저 김이 없거든요. 주근깨거든요. 너무하시네요. 저 이제 가볼게요, 여러분. 또 올게요. 너무 띄엄띄엄 와서 미안해요. 다시 한번 인스타를 열심히 해보도록 할게요. 모두 바이! 좋은 주말 보내세요, 여러분. 안녕. 안녕.